오늘의 독터뷰 장소는 여기입니다. 짜자잔.
와, 학원이 진짜 많네.
어, 학원가에 가셨어요?
네, 발에 치이는 게 학원. 여기저기 명문대를 보냈다는 학원들로 가득하더라고요.
우와, 우와, 도끼야. 여기가 대구에서 공부를 제일 잘한다는 학생들이 있다는 수성구의 학원가야. 독한 학생들을 만나보도록 하자고. 독해지자, 가자. 응, 어디로 가지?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여기? 어?
수많은 학교 중 제가 찾은 곳은 수성구는 물론 전국에서도 명성이 자자한 명문 학교입니다.
오.
이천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네 명의 재학생 만점자를 배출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gasps> 네 명의 만점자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노력과 운이 같이 따라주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침 하교 시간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니, 몇 학년이에요? 중학교 삼 학년이요? 학교 끝나고 어디 가는 길이에요?
저 학원이요.
지금 학원 몇 군데 다녀요?
한 다섯 군데.
에?
많이 다니죠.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
군데요?
첫째, 국어,
국어, 수학, 영어, 역사, 과학.
와, 아니 중학교 삼 학년이잖아요.
왜 근데 굳이 중학교 삼 학년인데 다섯 개를 다녀야 돼요?
놀랐어요. 저도 딱 한 군데 다녔거든요.
그냥 국영수만 하면 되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엄마가 엄마가 시켜.
여기 있는 친구는 또 누구예요?
어머니의 열정.
얘는 그냥 뺀질이.
어, 일로 와봐요. 또 소개 한번 해요. 또. 자, 일로 와봐.
뺀질이.
뺀질이?
어, 얘는 별명 뺀질이에요?
아, 이, 이름이 뺀질이에요.
아, 이름이 뺀질이에요?
재밌는 친구예요.
어, 캐릭터 있네. 어, 일단 그럼 우리 카메라 보고 소개 한번 해줘요. 본인 소개.
아, 안녕하세요. 뺀질이.
와, 개그맨이야!
홍보 좀 했습니다.
개그맨이야!
네.
이렇게 재미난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우리 친구는 제가 깜짝 놀란 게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나 봐요. 이거 뭐야? 안경이 부러졌어요. 이거 왜 그래요?
아이고.
공부 열심히 한 거예요?
아니, 안경 닦으려고 안경을 벗었는데 쓰려고 보니까 부러져 있었어요.
부러져 있었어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부러진 게 아니라?
네.
솔직하네요.
아주 솔직한 친구예요.
독터뷰!
이거 봐보세요. 화이팅!
어, 진짜.
독터뷰!
그래도 이 친구들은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없어 보이는데요.
아닙니다. 열심히 공부하려고 학교 앞 서점도 밥 먹듯이 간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요, 그 서점을 가봤습니다.
오. 음.
어, 안녕하세요.
평범해 보이지만 이 학교 근처에만 사십 년을 가까이 대를 이어 운영하고 있는 서점이라고 합니다.
와, 사십 년 동안.
대단하시더라고요.
이 책을 좀 보면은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다. 뭐 그런 책 없을까요? 여기서, 여기서만 팔 수 있는 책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건 없죠.
아, 그런 거 있어야 되는.
왜냐면 저희는 기성품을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단 지역 특성이라 좀 잘하는 아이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어려운 책 판매율이 이쪽이 조금 더 많죠. 그다음에 어려운 과목을 선택하는 아이들이 더 많은 거죠.
그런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학원을 좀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지역 특성이 그래서 그런 건지 뭐 아이들 학구열이 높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안쓰러울 때도 있고요. 그다음에 대견할 때도 있고요.
음.
밤 열 시에도 초등학생이 지나가는 거를
아, 두 가지가.
<gasps> 초등학생이 밤 열
봐요. 이렇게 가방을 메고
네.
시요?
어,
있어서.
그 정도로 열심히 한다고 합니다.
진짜요?
어.
후끈후끈 대프리카의 더위도 꼼짝 못하는 뜨거운 학구열. 학교를 마치고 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학원으로 향합니다. 두 친구를 만나서 제가 잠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또.
예.
아니, 근데 자꾸 이거 뭘 껴안고 있어서 이거 애착 인형인 줄 알았어요.
<laughs> 방석 아니에요?
네, 매일 들고 다니는 방석입니다.
네, 맞아요. 어, 방석을 왜 들고 다녀요?
요통이 너무 심해서 요즘.
아.
아이고.
공부 공부 열심히 한다고 진짜 계속 공부한다고 앉아 있어갖고.
어.
근데 둘 중에 누가 공부를 좀 더 잘해요?
예.
아, 이 친구가 조금 더.
과연?
어, 근데 네, 보니까 이 친구가 공부를
어, 본인도 인정하는 것 같아요.
분명 인정이에요.
잘한다고 하는데 부인을 안 하네. 그냥 어, 뭐, 뭐 그런 뭐 그래요 이런 느낌인데. 이제 학원을 가는 거리잖아요, 이 거리가.
예.
어때요? 걸으면서 무슨 생각해요?
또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아 시험 이제 또 몇 주 안 남았는데 공부 어떻게 하지 하고 그런 생각도 하고. 예.
공부도 잘 먹으면 더 잘 되는 법이죠. 함께 갔습니다.
이렇게 설탕 다 묻히나요?
네.
어, 묻혀서 하나 주십시오.
아, 레온 씨가 쏜 거예요?
네. 아, 팍팍 긁어주세요, 그냥.
아, 제가 예, 좀 썼습니다.
네, 오랜만에 잘 하고 오셨네요.
네, 팍팍 긁어서.
아, 감사해요. 핫도그가 익는 동안 인터뷰는 쭉 계속됩니다.
하루에 그럼 의자에 몇 시간이나 앉아있어요? 공부하려고.
어, 자는 시간 빼고 한 열여섯 시간?
열여섯 시간? 공부가 잘 돼요?
하루에도 커피 같은 거 네다섯 잔씩 이렇게 마셔요.
커피를 네다섯...
네다섯 잔을, 아.
아, 혀가,
진짜
어, 잠 못 잘 것
혀가 내가 깜짝 놀...
노력했습니다.
같아요.
그러면 커피를 네 잔이나 다섯 잔 마시고 그 스트레스는 어떻게 풀어요?
아니, 저는 마카롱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laughs>
<laughs>
왜냐하면 또 달짝지근한 게 들어야 공부가 되니까.
사소한 행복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까지 노력해가지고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꿈이 정신과 의사인데 소아정신과 이런 쪽에 기여하고 싶어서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대견하네요.
맞아요. 요즘 소아과도 그렇고 의사분들이 많이 지원을 안 한다 하더라고요.
네.
근데 진짜 그럼 지금 전교에서 몇 등이에요?
제가 일 학년 때는 다 해서 사 등.
우와!
와. 지금 현재는 약간 망해갖고 살짝 어, 한 팔 등?
우와, 전교 사 등.
망해도 팔 등이 전교?
주춤해서 팔 등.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이고.
상위권의 성적을 차지하는 독한 비결, 가방 속에 있지 않을까요?
음.
이야, 이거 가방을 어, 왜 이렇게 무거워? 어, 잠깐만. 지금 뭐야?
아령보다 더 무거웠어요.
어, 둘이 뭐야? 왜 가방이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봐도 돼요? 이거 뭐야?
무거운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거
어.
저 필기 여기 해갖고.
와, 요즘은 글로벌하다. 저 학교 다녔을 때는요, 공책에다가 했는데
우와.
도구만 바뀌었지 필기를 정말 꼼꼼히도 했더라고요.
저는 아날로그식
놀랬습니다.
아, 오늘 친구들 참 독합니다.
샤프로 적은 것들은 처음에 그냥 문제 처음 봤을 때 날려서 적으면서라도 어떻게든 풀려고 해봤었던 거고, 안 틀리겠다는 마인드로 적어보는 게 요 빨간 색깔.
독해요, 아주.
핵심 쿠코 빨간 펜도 좋지만요. 빨간 케첩 올라간 핫도그도 먹으면서 좀 쉬엄쉬엄 공부도 하자고요.
우정을 위해서? 짠.
맞아요. 건강도 꼭 챙기면서 해야
음.
맛있다.
돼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먹고 싶어요, 지금.
근데 왜 여기를 잘 좋아해요?
공부 다시 해야죠.
아무래도 학원까지 삼십 분 그러니까 가면서 먹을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아, 근데 그러면 둘 다 저녁을 안 먹는 거예요? 공부 때문에?
저녁은 이제 학원 중간중간에 약간 편의점 같은 데서
아, 안 되는데요.
아, 밥을 잘 먹어야죠. 왜 또 편의점에서 밥을 먹어요?
예, 아 약간 시간이 없어갖고 그냥 빨리
공부하는 것 때문에?
실제로 일대 편의점에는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는 학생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먹으면서도 계속 공부하더라고요.
아이고.
나는 독하게 공부하기 위해서 이것까지 해봤다. 우리 친구는 뭐 있어요?
영어 지문을 그러니까 똑같은 그러니까 통째로 있는 거를 이제 한 거의 열 번 넘게 그렇게 외, 외우려고 그 시험 칠 때
지문이 길잖아요. 그걸 어떻게
아, 너무 길죠.
그 지문 거의
외웁니까?
저 대본 외우는 것도 어려워요.
다 외워서 거기 단어 빈칸 뚫어놓고 화이트로 지워놓은 다음에 뭐 들어가는지 적고 이렇게까지 한번 했었어요.
아, 대단하네요.
컴퍼스 아시죠?
어?
그거 모습 조금, 조금 뾰족한 부분? 캡 씌워서 그걸로 한 번씩 허벅지 같은데
네?
허!
찔러보고 <laughs> 했었습니다.
잠을 깨려.
어, 안 돼요, 안 돼.
허, 허벅, 허벅지를? 여기는요, 독한 게 아니라 지독하네. 아니, 어떻게, 왜, 왜 거기를 허벅지를 왜 찌르는 거예요?
이게 신경이 다 소화기관 쪽이랑 다 연결돼 있어서 몸이 알아서 깨버려요.
역시 소아과.
그러면 머리가 나중에 깨버리는.
이 친구도 독하고, 이 친구도 독하는데, 이 친구는 지독하네. <laughs> 공부를 진짜 많이 하네.
어, 진짜 저 친구는 지독하네요.
지독했습니다, 진짜.
저 이제 학원 가돼갖고 예.
어, 어, 그럼. 쉬어가면서 해요, 알았죠? 예. 네, 조심하세요.
갑니다.
아, 짐이 많네, 역시.
잠시나마 저와의 대화로 힐링이 됐기를 바라면서 또 다른 음식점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어.
어우, 이거 학생분들이 많네.
어딜까요?
요즘 우리 여고생분들이 주식처럼 먹는다는 마라탕 전문점입니다.
아, 마라탕 진짜 학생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마라탕을 평소에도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렇죠. 왜 좋아해요?
매우니까 먹으면 스트레스 풀려서 기분 좋아져요, 먹으면.
그럼 평소에도 스트레스가 많아요?
아무래도 학업이 있어서 <laughs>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아이고.
마라탕을 먹으며 친구와 못다한 이야기도 나누고 빨간 매운맛을 즐기며 스트레스를 푼다고 합니다.
뭐 꿈이 있어요?
네, 저 지금 시각 디자이너 미술하고 있어요.
미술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어떤 부분이 재밌어요?
제가 상상하는 걸 그릴 수 있는 걸 좋아해요.
멋지지
와, 그럼
네,
않나요?
마라탕도 그릴 수 있어요?
대단하네요.
네, 그릴 수 있어요.
어!
갑자기 마라탕을요?
지금 어떻게 확인할 방법이 없네?
예.
아, 제가 보여주고 싶은데 아쉬워서 어떡해요, 이거.
민서 학생이 마라탕 한 그릇 그려줬습니다.
우와, 진짜 그려줬네요. 어.
와, 학원이 진짜 많네. 도키야, 안 되겠다. 나도 학원에 들려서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어.
어, 웬일이에요?
어, 어!
옛날에 안 했으니까요.
누가 봐도 도키야 원장님이야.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원장님이야. 아, 아주 독해 보이시네.
독해 보이지
어,
아우, 독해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보입니다. <laughs>
사진을 보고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왔는데 혹시 여기 계시는 분이 어디 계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아이고, 애들 열심히 가르치다 보니까. <laughs>
깜짝 놀라긴 했는데요. 같은 분이 맞으시더라고요.
독하게 가르치려면 어쩔 수 없죠.
맞아요. 이렇게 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현실. 학생들도 열심히 공부하고요. 수성구 학원가에서 삼십 년째 자리한 선생님도 열심히 강의를 하십니다.
어.
아우, 좀 잠깐 졸았어요.
왜 졸고 계세요? 공부하기로 했잖아요.
집중해서 집중, 집중, 집중.
깜짝 놀랐어요.
독히도 공부. <laughs>
그러면 지금 수성구에 있는 학원이 몇 개 정도 돼요?
대구 수성구 이 팔 학군이라고 얘기를 하고, 뭐 대형 학원부터 시작해서 중소형 학원, 그다음에 조그마한 교습소 공부방까지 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사천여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천여 개.
사천 개나 된다고요?
예, 그
정말 많더라고요.
네.
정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 이렇게 수성구에 학원이 많은 거예요?
거의 대부분의 이 학원들이 이쪽에 다 밀집이 돼 있고 경쟁이 되게 치열한 곳이고, 또 아이들이 어, 저 멀리서도 이쪽 수성구 학원으로 오기 위해서 이 지역으로 또 공부를 하러 많이 옵니다.
아.
대구 지역 초중고생의 사교육비
저예요?
우와!
지출이 수도권을 제외하고 가장 많습니다.
어, 갑자기 제가 나오네요.
대구 전체 학생 일 인당 월 평균 사교육비는 서울과 경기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아.
모든 학원가가 문을 닫는 시간이 밤 열 시. 종일 책과 씨름했던 학생들의 하루도 점차 마무리되어 갑니다.
아유, 학교 가랴 학원 가랴 진짜 고생이 너무 많네요. 이제는 집에 가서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었습니다.
에?
잘 보세요.
안 돼요.
지금 어디 가요?
저희 학원 학원 마치고 스터디 카페.
학원? 지금 학원 마치고? 예?
아유, 아니, 또 스터디예요?
또 공부 스터디 카페를 간다고요? 네. 학원 마친 지 얼마나 됐다고 스터디 카페를 가요?
방금
네, 방금 봤어요. 공부하러.
와, 그러면 학교 갔다가 학원 끝나고 스터디 카페를 간다고요?
네.
이게 말이 되나요?
원래 이렇게 살아가지고.
원래 이렇게 살아요?
음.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오늘 그냥 평소 같은.
아, 이 생활이 늘 평소 같아요?
아, 조금 지칠 것 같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어땠어요?
근데 일상이라고 합니다.
예, 저도 뭐 맨날 똑같이 학원 갔다 집 갔다 독서실 갔다 이게 달아가지고 뭐 그냥 뭐 평범합니다.
지금 스터디 카페로 가는 거예요?
네.
아, 나도 따라가 보고 싶다.
늦은 밤에도 공부에 대한 열정은 꺼지지 않습니다. 옛날에 저희들은 독서실 많이 다녔는데 요즘 친구들은 간단한 음료도 제공하는 스터디 카페를 찾는다고 해요.
맞아요. 어.
열심히 공부 중인 한 친구에게 제가 아주 조심스럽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조용히 해야 되잖아요, 저기서.
그렇죠.
어.
아주 흔쾌히 제 요청을 받아줬는데요. 조용히 해야 하는 공간인 만큼 쪽지로 이야기를 주고받아봤습니다.
아.
공부가 힘들지 않냐고 물었더니 오히려 성취감이 든다고 어른스럽게 말해주더라고요.
아, 진짜 의젓하네요.
분명 어린 학생인데 답변 하나하나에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음.
이어서 또 한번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앞으로 즐거운 일을 하고 싶다는 답변에 괜히 제 마음이 뭉클했거든요.
아우, 저도 괜히 같이 응원하게 되네요. 파이팅입니다, 진짜.
파이팅!
이렇게 조용한 인터뷰 처음 봐요.
아, 우리 독터뷰만 가능한 인터뷰.
네.
배고파서 방금.
아, 네. 배고파가지고.
어떻게 여기 큰 소리로 얘기해도 돼요?
여기 휴게실이라 가지고.
아, 여기 휴게실이에요?
아, 휴게실에는 괜찮군요.
엄청 크게 돌변했습니다.
목소리 엄청 아꼈네. 어, 근데 밥은 집에 가서 먹죠. 여기서 먹어요.
아니, 수행평가 준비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밥 먹고 네, 집 가려고.
와, 몇 시까지 공부할 거예요?
한 열두 시쯤?
조금이라도 시간을 아끼려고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아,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독하네요. 오늘
독하긴 한데요. 좀 안쓰러운 것 같아요.
독하게 안 하면 못 살아남아요?
네, 이제 여기는 좀 수성구다 보니까 애들이 공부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음.
그럼 살짝 뒤처지면은
이제 등급 좀 많이 내려가고.
아, 부담이 클 것 같아요.
잘 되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잘 되면 저는 좀 성공하면은 효도하고.
그러면 엄마한테 우리 영상 편지 하나만 남길까요?
어, 엄마, 내가 뭐 공부 잘해서 대학 좋은 데 가가지고 사업 성공하면 차도 사주고 집도 내가 마련해주고 용돈도 많이 드릴게요. 사, 사랑합니다.
아유, 대견합니다.
효자입니다.
우리 친구를 위해서 이거 선물로 줄게.
오, 선물까지.
지치지 말고
제가 쐈습니다.
아, 오늘 아주 잘하네요.
멋지게 성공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예.
네.
그런 학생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응. 아, 진짜 대견하다.
아이고, 뭉클합니다.
응. 빨리 먹어요. 응, 응. 한 입만.
보고 있으니까 저도 괜히 먹고 싶어졌습니다.
한 입만.
아유, 저걸 또 뺏어 먹는 거예요? 으이그.
어떨 때는 유원 씨가 유현이 형보다 더 독해요.
맛있다.
네.
어머.
아, 한 입 더요?
한 입만.
아, 레온 씨.
너무 맛있었어요.
아, 맛있다.
맛있죠? 네.
아, 너무 착하네요, 마음이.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주 독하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많은 학생 여러분, 독하게 공부한 만큼 이번 기말고사 좋은 성적 얻기를 바랍니다. 도끼도 응원합니다.
Celebrity.